자, 이제 이분들의 최종 선택 시작합니다.
드디어 마지막 마침표를 향해 가보자고요.
솔로나라 십육 번지의 최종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영철 최종 선택해 주세요.
일단 저희는 뭐 영철 씨는 너무 확고해서.
네.
예.
안녕하세요, 영철입니다. 저는 저를 처음부터 끝까지 믿어 의심치 않고 저를 향해 관심을 가져본 그분에게 마지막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음.
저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영철 씨는 최종 선택의 그녀 정숙 씨에게 갑니다.
네.
자, 본인의 이제 본명을 말씀하시겠죠?
네네.
네, 여유가 있어요, 확실히.
제 이름은
자, 우리 영철 씨가 정숙 씨를 선택했습니다.
네.
네.
뭐 이변이 없죠.
예, 이변이 없습니다. 아유, 또 정숙 씨가 또 현명한 분이고,
아,
네네.
예, 영철 씨랑 또, 또 케미도 잘 맞고.
너무 아쉬워서.
정숙 최종 선택해 주세요.
근데 이제 정숙 씨 표정이, 아, 정숙 씨 표정이 조금, 음,
그쵸. 너무 안 좋아서. 왜냐면 막판에 좀 고민도 많이 했었잖아요.
봅시다.
안녕하세요. 정숙입니다. 음, 한 사람을
응. 하지 마.
음,
왜 울어?
아, 참.
저에게는 오박 육 일이라는 시간이 한 사람을 알고 알아가고 감정의 확신을 갖기엔 너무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gasps>
예?
그렇지만 한 번 더 솔로 나라의 정숙이 아닌 바깥 세상의 저의 이름으로 한 번 더 만나보고 싶은 사람이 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됐네. 어, 야, 나 선택 안 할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다.
어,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네. 와. 아, 정수 씨도 영철 씨에게 갑니다.
정숙 씨, 영철 씨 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제 이름은 입니다.
잘 됐다.
자, 우리 정숙, 영철 첫 커플 탄생 축하드립니다.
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우리 정숙 씨, 영철 씨 최종 선택을 했고요.
제가 처음에 안 된다고 했던 모든 조건을 갖고 계세요. 음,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 부분은.
음,
그래도 한 번쯤은 밖에서 한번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방송에서 말할 수 없었던 그런 내용들을 좀 깊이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그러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요?
밖에서는 내 이상형이 절대 아니었는데.
음.
고마운 게 많긴 하죠. 그 중에 하나를 콕 집어서 얘기하면 정숙은 첫 이미지 선택 때부터 현재 지금까지 일편단심이었거든요. 저를 쭉 하나로 봐준 그 분이, 그런 마음이, 그런 결정이 너무 고마운 거죠.
영수 최종 선택해 주세요.
너무나도 고맙고 아무것도 생각하지 못하게 만들어준 한 분이 계시지만 그분에게는 최종 선택에서 미안함을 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광수 씨 왜요?
아쉽죠.
광수 최종 선택해 주세요.
네, 그녀의 마음이 떠났다는 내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마음을 돌릴 수 없다는 걸 알 텐데도 고백을 할지,
할지, 네.
선택은 할 수도 있어요.
그게 좀, 예, 선택을 할지 그게 좀 저는 예, 알고 싶긴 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십육 기 광수입니다. 어, 여기 있는 그 시간 동안 저는 희, 노, 애, 락을 느꼈고 저의 부족함과 제가 앞으로 더 발전돼야 될 방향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선택을 통해서 커플이 되신 분들의 예쁜 사랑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 선택 안 하시네요.
어, 가장 부족한 저는 아쉽게도 오늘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저 광수 씨 최종 선택을 하지 않으셨지만 뭐 무엇보다도 좋은 분인 걸 아니까 저희가 많이 응원을 합니다.
그러면 응원합니다.
예.
예. 참 고생 많으셨고.
자, 우리 광수 씨 최종 선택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
옥순 최종 선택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십육 기 옥순입니다. 같은 아픔을 안고 많은 용기를 내어 이곳까지 와주신 저희 십육 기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저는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
네, 아, 선택 안 하셨네요.
아, 결국은 안 하시는구나.
예. 예.
오, 진짜.
옥순 씨도 선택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 그래도 뭔가 영수 씨한테 할 줄 알았는데.
혼자 최종 선택해 주세요.
십육 기 순자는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우리 순자 씨도 앞으로 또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좋은 인연 만나시라고 저희 응원을 많이 하겠습니다.